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들어 사주명리학을 배우고 싶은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계셔서 돈 들이지 않고 무료로 사주의 기본기라도 탄탄하게 다지셨으면 하는 바람에 기초 영상을 기본부터 체계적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사주명리학에 대해 알아볼까요? 사주명리학의 기본은 음양오행 이론입니다. 음은 쉽게 말해서 마이너스, 양은 플러스, 또 음은 여자, 양은 남자, 음이 강하면 양이, 양이 강하면 음이, 이렇게 서로를 조화를 맞춰줘야 되고, 음이든 양이든 어느 거 하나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이제 음양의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볼 텐데요. 음양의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보면 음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이너스, 양은 플러스. 음은 우리가 태음을 말하고, 또 물, 차가운 쇠, 그리고 겨울, 그리고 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겨울밤에는 매우 춥죠. 그러다 보니까 춥다라고 표현을 하고, 겨울밤에는 춥고 하늘이 어둡습니다. 그 어두운 하늘 밤 색깔은 우리가 흑색이라고 검정색 하늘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음 같은 경우에는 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옛날에 안사람 뭐 안사람 했듯이 이 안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음은 여자를 의미하기도 하고 여자인 어머니를 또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겨울밤 밤 하늘에는 이제 달이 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오후인 이 시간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서양과는 반대인 동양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음은 이 아래라고 표현도 하고 좁다라는 표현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반대인 양을 알아볼 텐데요. 양은 태음의 반대인 당연히 태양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이 태양은 우리가 부글부글 끓는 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나무는 이제 불에 잘 탈 수 있는 성질이 되고, 그리고 이제 겨울의 반대인 아주 더운 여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여름밤 낮에는 매우 덥죠.
그리고 여름밤 낮은 매우 밝습니다. 밝다 보니까 흑색의 반대인 적색에 해당이 되고, 또 우리가 양은 아무래도 남자 쪽이다 보니까 안사람인 여자랑 반대로 밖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깥 남자, 바깥 남편, 바깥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남자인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름 낮에는 하늘에 태양이 떠 있죠? 그리고 태양은 오전에 뜹니다. 그리고 동양의 반대인 양은 서양에 해당이 되고, 또 아래의 반대인 윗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양은 아무래도 음보다는, 좁다라는 음보다는 양은 넓습니다. 이렇게 이제 음양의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봤고, 이제 음양의 성격의 특성을 살펴볼 텐데요. 이제 성격을 살펴보면 음은 아무래도 조금은 내성적인 면이 있어요. 내성적이고 또 소극적, 아무래도 움츠러드는 그런 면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음 같은 경우에는 뭘 벌리려고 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안정적인 그런 걸 좀 많이 추구하세요. 그리고 또 좀 골똘히 고민을 하는 이런 사고형의 스타일에다가 누군가 조금 시켜서 하는 그런 부분이 좀 강해서 이런 수동적인 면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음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하지 않고 조금은 부드러운 면이 굉장히 강하세요. 그리고 음은 좀 이렇게 차분하고 그러다 보니까 직관적인 모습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이제 하기보다는 누가 시켜서 하는 그런 것보다도 이제 본인이 조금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하는 자율적인 면도 있으십니다. 이제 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과는 조금 반대로 굉장히 외향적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볼 때 음은 여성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좀 하면 이해가 편하고, 양은 좀 남성을 생각하면서 이해가 하기 편하지만, 보통 이제 음이라고 해서 다 여성적인 것만은 아니고 또 양이라고 해서 다 남성적인 것만은 아니시다 보니까 그냥 외우기 편하고 또 이해하기 편할 때는 그냥 그렇게 포인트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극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언가를 안정적인 것보다도 자꾸 일을 벌리는 그런 모험적인 면도 있으시고, 그리고 생각하지 않는 좀 충동적인 그런 면도 있으시고, 생각하는 사고형과는 정반대인 충동적인 면이 있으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누군가 시켜서 하는 수동적인 면보다도 자기가 그냥 알아서 하는, 왜냐면 좀 성격이 급한 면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능동적인 면도 있으세요. 그리고 또 좀 힘이 넘치죠, 이분들은. 자꾸 뭔가 이렇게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면도 있으시고, 감각이 엄청 뛰어납니다. 왜냐면 또 뭔가를 벌릴 때 감이 없으면 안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감도 엄청나게 뛰어나시고, 또 체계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면도 있으세요. 오행은 우주의 만물을 좀 형성하는 그런 원기로 변화를 상징하는 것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달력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목화토금수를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달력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이 목화토금수. 오행은 단순한 나무, 불, 흙, 새, 물이 아니라 무형이나 유형에 따른 형태를 띠는 모든 형상을 의미합니다. 오행은 음양과 마찬가지로 사주팔자의 기본적인 기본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오행의 각기 형태는 아주 다양하고 방대하다 보니까 설명하는 선생님들마다 다 다르게 설명할 수 있고, 또 복잡하게 설명하다 보니까 초보자분들께서 공부하다가 금세 포기하는 경우도 있으셔서 그러지 않기 위해 그런 부분을 쉽게 이해하도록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이 목인 나무를 이렇게 봤을 때 이 나무는 일단 곧게 뻗었죠. 그리고 우리가 나무를 보면 좀 굵습니다. 나무 몸통은 이렇게 몸통이 이제 딱 둥글게 굵죠. 그리고 또 이 나무는 가지가 뻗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의지, 그리고 의욕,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또 나무는 계속해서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나무는 명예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제 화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타오르고 솟아오르는, 이렇게 불에 타오르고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열정, 정열, 불같이 타오르는 열정적인 사랑, 정열적인 사랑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걸 또 의미하기도 하고 자신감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아는 토, 토를 살펴보면 땅 같은 경우에는 많은 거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물을 중재하기도 하고 또 포용하기도 하고 중용하기도 하고 뭔가 좀 안식처 같은 느낌에다가 그리고 고집, 끈기 이런 게 엄청납니다. 왜냐면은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또 비가 내리면은 그 빗물들이 땅에 흡수가 되면서 나무로 갑니다. 그렇듯이 뭔가 땅에는 땅속에서 무언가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 수 없이 땅에서 무언가 계속 일어나다 보니까 그 안에서 무엇인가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땅에 이제 그런 일주를 가지신 분들은 약간 조금은 얼굴이 두터운 그런 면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끈기 있게 계속 무언가를 하지만 내색은 하지 않는 그런 끈끈함, 끈기, 여유 이런 게 있는 분들이시고요. 그리고 또 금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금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강하게 다지는 의지, 그리고 절제, 단단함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런 오행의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금 같은 경우에는 도끼가 될 수도 있고 바위산, 돌, 금은속, 보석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단단하고 절제력 있게 행동하고 또 카리스마 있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특징들을 잘 아셨으면 좋겠고, 또 이 수 같은 경우에는 빗물이 이제 땅에 내려서 그 땅속에 스며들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그 안에서 옹달샘이 될 수도 있고 빗물이 다시 또 수증기로 올라가서 땅으로 내리고 또 호수가 형성이 되고 또 바다로 가고 그러다 보니까 흘러가는 것처럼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물이다 보니까 물속 깊이는 알 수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분들은 생각이라든지 지혜, 그리고 욕망, 본능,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음양오행에 대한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런 오행의 상징적인 특징이라든지 성격이나 적성, 이런 건강적인 면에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